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봉화의 한 광산에서 수백여 톤의 토사가 갱도로 쏟아지며 작업자 2명이 고립됐는데 생사 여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구조당국이 현재 구조 활동을 벌이고 있는데 현장 접근까지는 최소 이틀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소식 박진영 기자입니다.
경북 봉화의 아연 채굴 광산입니다. 도르래가 쉴 새 없이 움직이며 위아래로 사람들을 실어 나릅니다. 광산 지하에 고립된 작업자들을 찾고 있는 겁니다. 사고는 어제 오후 6시쯤 발생했습니다. 작업자 2명이 지하 190m 지점에서 갱도 레일을 설치하던 중 최대 900여 톤의 토사가 수직으로 쏟아진 겁니다. 갱도가 막힌 탓에 소방당국은 오래전 운영이 중단된 다른 갱도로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갱도 곳곳이 바위로 막혀 있어 구조 지점까지 접근하는데 최소 이틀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2 수갱은 지금 사용을 안 하는 수갱이라서 진입로가 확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까 말씀드렸듯이 쇼벨하고 착암기로 작업을 하면서 지지대를 보강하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업체 측은 사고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입장입니다.
광석 분자가 물하고 같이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그런 뻘 상태. 뻘은 전혀 예상 못했던 거죠. 예상을 했었으면 작업 배치도 안 하고 했을 텐데.
그러나 전문가는 작업 도중에 안전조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아연도 있지만 거기에는 물도 많고 점토들이 많이 있어요. 그 단층 파쇄대는 원래 그래요. 공사할 때 버팀보를 일제시대부터 많이 했는데 보수 보강을 제대로 안 하고 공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 미흡이죠.
구조 작업이 완료되면 산업자원부도 광산안전법에 따라 광산 내 안전조치가 제대로 이뤄졌는지 조사할 방침입니다. 이 광산업체에서는 지난 8월에도 갱도가 무너지면서 작업자 2명이 매몰됐다가 1명은 구조되고 다른 1명은 숨졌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